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저씨하고요 대전팀입니다. 아저씨 야구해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인가 싶으시죠? 이렇게 대대하게 벌어질 거라고는 저도 상상을 못했습니다.
이거부터 너무 대해요.
너무 대대하죠? 예. 여기는 대전 관저동에 있습니다. 6길 고깃집입니다. 이거 왜 얘기하냐면요, 여기 또 스폰서 <laughs> 관저동 6길, 관저동 6길, 관저동 6길 여러분. 아, 그리고요, 허리가 너무 아픈데요?
허리가 아프시다고요?
그럴 땐 어디로 가야 되죠? <laughs> 아저씨하고의 야구팀의 후원사가 무려 병원입니다. <laughs> 아저씨하고요 대전팀이 드디어 창단을 해서 창단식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대전까지 내려왔습니다. 아저씨하고에는 전국팀으로 거듭납니다.
전국구.
지금부터 선수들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아야!
첫 번째 선수입니다. 아, 첫 번째 선수 이 팀장입니다.
현재 홈플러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영업 2팀장 이승호라고 합니다. 여기 아저씨 야구해요 열혈 구독자고요.
Good.
예, 아저씨 야구의 대전팀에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자, 다음 선수입니다. 아스터 실장님이죠. 넘버 44번 가스터.
안녕하세요. 아스터 BASEBALL의 가스터입니다. 시켜주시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넘버 13번 맥플라이.
안녕하십니까. 청주 맥플라이 BASEBALL 대표 MJ스포츠 충북지사 박경주입니다. 저는 야구를 한 지 한 10년 정도 됐는데요. 사회인야구 팀에 좀 보탬이 되고자 이렇게 같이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하는 맥플라이 대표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선수입니다. 넘버 10번 김현빈 선수입니다.
네, 저는 34살, 이름은 김현빈이고요. 대전의 대덕대학교 체육학과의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제가 전공이 스포츠 심리학 박사거든요. 제가 아저씨 야구의 팀의 멘탈을 강청 멘탈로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와, 교수님입니다. 자, 다음 선수입니다. 넘버 15번 신태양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32살 신태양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동차 유리 전문 사장님이십니다. 넘버 77번 옥천유리.
동방신기 느낌인데요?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동방신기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옥천에서 자동차 유리 업체를 하고 있는 박범현입니다. 포지션은 내야수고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유, 화이팅!
화이팅! 다음 선수입니다. 넘버 7 최종현 선수.
안녕하십니까. 39 최종현입니다. 사회인 야구는 9년차로 내외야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와, 좋습니다.
아저씨 야구해요. 화이팅!
넘버 21번 하데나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데나 대표 정기현입니다. 올해 아야에서 투수 담당을 맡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아저씨 야구해요. 화이팅!
넘버 2번 자이준 선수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미국 나이 34살 이재준입니다.
네, 좋습니다.
놀고 있습니다.
아, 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선수입니다. 90번 깡구.
안녕하세요. 36살 강구용이라고 합니다. 대전에서 부동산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뭐 토지나 건물이나 있으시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다음 선수입니다. 넘버 22번 박우솔 선수.
안녕하십니까. 25살 충남 금산에서 온 박우솔이라고 합니다.
금산이요?
네. 사회복무요원으로 공익 근무 중입니다.
공익 근무하고 있고.
네.
자, 화이팅! 서울 아야팀에 합류를 해갖고 같이 하고 있고, 이 선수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여러 가지로 이슈를 많이 먹었었죠. 지금 대전팀에서 출발합니다. 야구월드 김대리 야롤롤로! <laughs> 김종인 선수입니다. 김종인 선수.
야랄랄로! 이번 대전 아야팀에서는 논란을 잠재울 수 있도록 열심히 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자, 이 팀을 만들어낸 장본인입니다. 야구월드 대표 박혜연입니다. <laughs> 야롤롤로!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초대 감독입니다.
감독입니다. 감독! 아. 자, 다음 선수는요, 고기계 만수르입니다. 여기 사장님이시기도 하고요, 곱창고 대흥점 사장님이시기도 합니다. 모시겠습니다. 부단장님이세요, 부단장님.
안녕하세요. 올해 부단장을 맡은 33살 오복성이라고 합니다. 포지션은 뭐 딱히 없는데 올해는 투수 레슨도 받고 있습니다.
오, 좋네요.
박살내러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메인 스폰서 써지탑병원의 행정부장님이십니다. 와! 대전에 오시면 써지탑병원.
네, 저희 병원 관절척추.
<laughs>
야구는 다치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 아저씨 야구단 파이팅!
그렇죠. 화이팅!
아야 대전팀의 메인 스폰서 장이시고요. 대전 써지탑병원 원장님이시고 대전 아야팀 단장님이십니다. 소개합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부회장 정명남입니다.
야!
앞으로 대전에서 가장 발전하는 성공한 야구팀으로 만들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너무 좋아요. 네, 아저씨 야구에는 이렇게 대전팀을 창단을 하게 돼서 이제 전국팀으로 거듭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사회인 야구팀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아야팀과 서울 아야팀의 대결 굉장히 궁금하실 건데요. 조만간 여러분들 보여드립니다. 오늘 대전팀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다음엔 또 어느 지역팀을 만나게 될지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저씨 야구해요. 감사합니다. 뿌이 뿌이 뿌이.
대전 아야! 화이팅! 선스타분!
화이팅!
뭐 유정부가 있고 나눠져 있고.
어차피 안 나와.